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대에듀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 실전 모의고사 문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2회 실전 모의고사 어휘 문제인데요. 1번부터 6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종합평가를 준비하시는 분도 함께 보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종합평가에도 1단계부터 4단계 문제가 함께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중간평가를 준비하시는 분들, 또 종합평가를 준비하시는 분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번. 충동구매를 하지 않으려면 쇼핑을 하기 전에 미리 뭐뭐는 게 좋아요. 자, 1번 메모하는, 2번 결제하는, 3번 적립하는, 4번 할인하는. 자, 충동구매가 무엇인지 일단 뜻을 알아야 되겠어요. 그렇죠? 충동구매, 구매는 사다라는 뜻이죠. 자, 충동구매는 물건을 살 필요나 생각이 없었어요. 없이 물건을 구경하다가 갑자기 사고 싶어져서 물건을 사는 행동을 말합니다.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물건을 구경하다가 아, 갑자기 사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물건을 살 때 그런 행동을 충동 구매라고 합니다. 자, 충동 구매를 하지 않으려면 쇼핑을 하기 전에 미리 뭐 먹는 게 좋아요? 뭐 하는 게 좋아요? 사야 할 물건을 리스트를 만들어서 메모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메모를 하는 게 좋아요가 되겠습니다. 어떤 물건을 사야 할지 오늘 살 것 해서 필요한 물건을 써가지고 가면 그걸 보면서 물건을 구매할 수 있고 살 계획이 없었던 물건은 안 살 수가 있어서 충동 구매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에 메모하는이 되겠습니다. 자, 결제하다는 물건을 살 때 뭐 카드로 결제하다, 뭐 현금으로 돈을 내다 그럴 때 쓰는데 보통 카드로 결제하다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카드가 나오면 결제하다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립하다는 포인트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포인트를 적립하다 이런 표현으로 많이 사용하죠. 할인하다는 원래 가격보다 싸게 팔아요. 그럴 때 할인하다를 쓰죠. 그래서 1번의 답은 메모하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동 구매를 하지 않으려면 쇼핑을 하기 전에 미리 메모하는 게 좋아요.
자, 2번 문제 볼까요? 요즘은 결혼하고 부부가 둘 다 일하는 이런 부부도 많고 직장 생활 때문에 평일에 떨어져 지내는 주말 부부도 많다. 1번 대가족, 2번 다문화, 3번 핵가족, 4번 맞벌이. 자, 앞부분에 답이 있어요. 요즘은 결혼하고 부부가 둘 다 일하는 이 부부. 자, 결혼을 한 후에 남편과 아내가 둘 다 일해요. 이런 부부를 맞벌이 부부라고 하죠. 그래서 맞벌이 부부도 많고 직장 생활 때문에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일에, 주말이 아닌 거죠. 평일에 떨어져 지내는 주말 부부도 많다. 그래서 맞벌이 부부와 주말 부부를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대가족은 할아버지, 할머니, 조부모님부터 부모님, 자녀까지 3대가 함께 사는 가족을 대가족 또는 확대가족 이렇게 말합니다. 3대가 함께 사는 거죠. 조부모님부터 부모님, 자녀까지. 자, 핵가족은 반대로 조부모님이 함께 살지 않고요. 부모와 자녀가 함께 살아요. 부모와 결혼하지 않은 미혼 자녀가 함께 살아요. 이런 가족을 핵가족이라고 하고요. 다문화 가족은 엄마 아빠의 국적이 달라요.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과 결혼해서 가족을 만들었어요. 다문화 가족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4번의 맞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번 이렇게 노력한다면 가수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거예요. 1번 절대로, 2번 아무리, 3번 저절로, 4번 꾸준히. 자, 노력하다, 어떤 것을 열심히 하다 그런 얘긴데요. 자, 어떻게 노력해요? 절대로, 아무리, 저절로, 꾸준히. 자, 노력을 오랜 시간 동안 계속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꾸준히 노력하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꾸준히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꾸준히는 거의 변함이 없이 끈기 있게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절대로는 어떤 경우에도 반드시, 어떠한 경우에도 반드시 라는 뜻으로 뭐 절대로 뭐뭐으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뭐 내일은 시험이 있어서 절대로 늦으면 안 된다. 꼭 일찍 와야 돼요. 반드시 일찍 와야 돼요. 절대로 늦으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말하죠.
자, 아무리는 보통 아도 어도하고 함께 씁니다. 아무리, 아도 어도 사용해서 최대한 노력해도 뭐가 잘 안 돼요. 아무리 뭐뭐 해도, 아무리 노력을 해도 뭐뭐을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사용해야 되겠죠. 자, 저절로는 남의 힘을 빌리지 않고 제 스스로 또는 일부러 힘을 들이지 않고 자연적으로 해서 여러분 그 엘리베이터 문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문이 저절로 열린다. 그래서 스스로 그렇게 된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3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다음 중 괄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다음 주말에 친구하고 같이 그림 이것을 관람하기 위해 티켓을 예매했다. 1번 전시회, 2번 뮤지컬, 3번 연주회, 4번 콘서트. 자, 다음 주말에 친구하고 같이 그림 무엇을, 자, 관람하다는 여러분 가서 보다, 구경하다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람하기 위해 티켓을 예매했다, 미리 표를 샀다 그런 의미죠. 자, 여기서는 중요한 게 그림이에요. 그림. 자, 그림과 관련이 있는 것은 전시회가 되겠죠. 그래서 그림 전시회를 관람하기 위해서 티켓을, 표를 예매했다, 미리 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뮤지컬은 연극인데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그런 연극을 뮤지컬이라고 하고요. 연주회는 악기를 연주하죠. 피아노 연주회, 바이올린 연주회고요. 콘서트는 가수들이 노래를 부르는 그런 것을 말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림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전시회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다음 밑줄진 부분과 의미가 비슷한 것은 자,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쓰고 있어요. 1번 복사하고, 2번 제출하고, 3번 작성하고, 4번 기여하고. 자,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쓰다. 쓰다와 의미가 비슷한 것을 찾는 것이니까요. 자, 쓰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 뭐가 있나요? 네, 작성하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3번의 답은 작성하고입니다. 작성하다는 문서, 서류, 원고를 만들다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쓰다의 의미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복사하다는 문서, 그림, 사진을 복사기를 이용해서 같은 크기로 또는 축소, 확대하여 복제하다의 의미가 있어서 프린트하다, 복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출하다는 어떤 것을 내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서류를 내다, 서류를 제출하다 사용하고요. 기여하다는 도움이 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것에 도움이 되다, 기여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쓰다의 의미로 작성하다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다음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비슷한 것은 경기 침체가 지속되면서 실업률이 줄지 않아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 1번 감소하지, 2번 상승하지, 3번 소비하지, 4번 증가하지. 자, 뭘까요? 경기 침체. 경기 침체는요, 여러분이 이제 사회에서 생활하면서 경제에 대한 어떤 느낌을 말할 때 물건이 잘 팔리지 않고 사람들이 돈을 잘 벌지 못해서 물건을 잘 사지 않고 또 취업이 잘 되지 않고 이런 상황들을 경기가 침체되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돈을 잘 쓰지 않고 또 취업이 잘 안 돼서 돈을 잘 벌지 못하고 이런 상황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경기 침체가 지속, 계속되다 그런 얘기예요. 지속되면서 실업률, 자, 실업률은 취업을 하기 원하는 사람들 중에 몇 퍼센트가 취업을 하지 못했어요. 그걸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업률이 줄지 않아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 자, 줄다 하고 비슷한 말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1번 감소하지. 1번이 답이죠. 자, 줄다, 어떤 것이 줄어들다, 비슷한 말 감소하다가 있네요. 자, 상승하다는 오르다의 의미고요. 물가가 상승하다, 뭐 가격이 상승하다 얘기하고요. 자, 소비하다는 어떤 것을 사용하다, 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돈을 내고 사서 그것을 사용하다, 쓰다 이런 의미로 소비하다 사용하고요. 증가하다는 어떤 것이 이제 높아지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6번에는 비슷한, 의미가 비슷한 것은 감소하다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중간평가 제2회 실전 모의고사의 어휘 문제를 1번부터 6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중간평가나 종합평가 준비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수업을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